네, 안녕하세요. 네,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봄이 왔네 봄이 와 봄 총각의 가슴에도. 네, 봄은 왔는데 이거 뭐 봄이 자꾸 왔는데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요새 같으면 작년 같으면 이맘때 논 갈고요. 이제 거름도 내고 감자밭도 만들고 이제 했는데 금년에는 유독히 날씨가 참 변덕이시네요. 그래서 안 걸리던 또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오늘은 조금 저기 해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봄이 왔으니 해야 할 일이 또 있습니다. 이제 작년에 심었던 마늘들이 벌써 이렇게 푸르스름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제 부직포를 덮어줬습니다. 겨울에 보온이 되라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부직포를 걷어서 이제 또 푸르스름하게 올라온 마늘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늘 농사에 또 시작이 되는 거죠. 오늘 가보시죠.
마늘 심고 마늘 싹이 올라오다가 비닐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마늘이 속에서 골아 죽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삐집고 못 나오는 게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마늘이 또 커서 이게 또 열매가 되기 때문에 이게 하나라도 더 빼놔야 이렇게 농가의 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작년에 이 투명 비닐을 처음 써봤어요. 저희 이제 저를 잘 챙겨주시는 또 형주 형이 요거를 또 한번 써보라 그러셔서 이제 거의 전체적으로 투명 비닐을 피복을 해서 했는데요. 이런 게 아주 잘 보여서 좋아요. 그리고 마늘이 확실히 또 햇빛이 더 이제 침투가 되기 때문에 뜨뜻해서 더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 마늘하고 저쪽 마늘하고 크기 차이가 틀립니다. 이쪽 마늘은 대부분 이제 토종 마늘이에요. 이제 옛날 토종 마늘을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심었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이제 저기 스페인 마늘이라 그래서 아주 굵기가 좋은 또 마늘을 형주 형이 또 이제 씨가 모자라서 말씀을 드렸더니 한번 심어보라 그러셔서 팔십 퍼센트는 토종 마늘을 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스페인 마늘을 이렇게 또 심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마늘밭에 부직포도 걷고 핀도 제거하고 이제 마늘이 비닐에서 못 비집고 나오는 것도 꺼내주고 풀도 뽑고 참 많은 일을 했는데요. 이제 뭐 비가 계속 와서 자연이해서 조금 늦어지는 것 뿐이지 이제 농번기가 왔습니다. 이제 겨우내 잠들어 있던 제 몸속에 이 부지런함도 이제 다시 깨어나가지고 올 한 해 또 힘차게 부지런하게 이제 또 한 해를 보내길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또 마늘밭을 보여드리게 됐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는 이제 봄철 가장 먼저 심는 세 가지 작물이 무엇일까요? 였는데요. 정답은 바로 네, 바로 감자, 완두콩, 상추 등 감자를 비롯해서 하지 감자라 그러죠. 하지 감자를 이제 심기 시작해서 이제 봄을 알리는 그 작물들의 소리가 이제 들리기 시작합니다. 네, 그럼 또 정답자분을 말씀드려야죠. 정답자분은 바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한중희님이십니다. 한중희님이십니다. 한중희님께서는 태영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번호는 공일공 육오칠이 구육삼육입니다. 네, 이제 저도 마늘밭에 이제 마늘밭 부직포도 걷고 했지만은 이제 비료를 줘야 됩니다. 비료를 줘야 또 마늘이 빠끈하게 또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처럼 깨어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가서 마늘을 좀 주려고 그러는데요. 이 봄철에 이 마늘을 마늘에게 이제 비료를 주고 또 한 가지 그 고사리에게도 비료를 주면은 고사리 또한 그 요소의 맛을 보고 잘 올라온다 그럽니다. 네, 그럼 금주 새로운 태웅의 농촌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농촌에서 사용하는 비료, 이 비료가 많습니다. 비료는 완효성, 그리고 기비, 추비, 그리고 요소 같은 이런 비료들이 있는데요. 이 비료를 무턱대고 주시면 안 됩니다. 비료를 주는 방법도 평수에 비례해서 계산을 해서 줘야 되는데요. 이 계산하는 방법은 어떻게 계산을 해서 농가 밭에 비료를 줄까요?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는 태웅미 오 킬로그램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계산을 잘 해서 마늘밭에 비료를 주고 오겠습니다. 금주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